자, 이번 시간에는 오십팔 쪽에서 육십 쪽까지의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인수분해를 해보겠는데요. 인수분해라는 게 뭐였죠? 예, 인수분해라 하는 것은 어떤 식을 곱셈만으로 나타내는 일을 인수분해라 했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이 a제곱 빼기 b제곱, a제곱 빼기 b제곱을 인수분해하라. 이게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여기에 결과는 이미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이게 사실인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거꾸로 a 더하기 b와 a 빼기 b를 곱한 식을 한번 전개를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a 곱하기 a는 a제곱, a 곱하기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ab, b 곱하기 a는 플러스 ab, b 곱하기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b제곱. 그런데 마이너스 에이비와 플러스 에이비를 더하면 영이 되죠. 그래서 이 둘은 계산해서 영이 되니까 쓰나만 하고 a제곱 빼기 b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아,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됩니다. a와 b를 이렇게 두 번 쓰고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면 된다. 그래서 이게 아주 유명한 공식이죠. 합차의 공식이라고 우리가 부르기도 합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은 제곱 빼기 제곱은 합차의 공식이다. 이걸 이용해서 다음과 같은 식을 인수분해할 수 있습니다. 팔십일 엑스 제곱은 뭐의 제곱일까요? 일단 숫자 팔십일은 구구 팔십일. 그러면 팔십일 엑스 제곱은 구 엑스의 제곱이고, 빼기 육십사 와이 제곱은 육십사가 팔팔 육십사하고 그럼 팔 와이의 제곱입니다. 그러면 아, 제곱 빼기 제곱이네. 그러면 인수분해는 합차의 공식으로 합니다. 한 번은 구 엑스하고 팔 와이를 더하고 한 번은 구 엑스하고 팔 와이를 뺍니다. 요 순서는 그대로 가야 된다는 거에 유의하시면 합차의 공식을 이용한 인수분해는 그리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. 어, 오십팔 쪽의 다른 문제들을 풀면서 좀 익혀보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오십구 쪽에서 육십 쪽에 해당되는 내용은 이러한 식을 인수분해하라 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이런 식을 인수분해하라고 했을 때 이 식을 인수분해하라는 건 사실은 이 식을 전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. 그러면 거꾸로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x 더하기 에이비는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건데, 이거는 앞에 합차의 공식처럼 외워서 쓰는 문제가 아닙니다. 항상 외워서 쓰지 않고 그냥 숫자 계산으로 풀어줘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개념 열기를 좀 익혀봐야 되겠습니다. 자, 문제가 뭐냐면 곱이 육이고 합이 오인 수를 찾아라. 어, 두 정수가 곱하면 육이고 합이 오예요. 뭐부터 생각할까요?
합이 오인 걸 먼저 생각하는 것이 좋을까요? 아니면 곱이 육인 걸 먼저 생각하는 것이 좋을까요? 여러분들은 일단 합이 오인 걸 생각해 보면 뭐 예를 들어서 일 그리고 사, 이, 삼 이 정도만 생각할 수 있는데 음수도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, 육 그리고 또, 어, 마이너스 뭐 또, 또, 또 다른 수가 뭐 있을까요? 마이너스 이, 칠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많은 수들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곱이 육이면서 합이 오인 수를 우리는 구하고 있는데 곱이 육인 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자, 여기에 써 있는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육이 있어요. 곱하면 육 맞죠? 그러면 일과 육도 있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또 뭐 있죠? 일, 육 말고 곱해서 육 되는 거. 양수부터 할까요? 이와 삼. 그러면 곱해서 육이 되니까 둘 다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삼. 이 네 가지 쌍 중에, 네 쌍 중에 합이 오인 건 뭐죠? 그렇죠. 여기 있습니다. 그러면 곱이 육이면서 합이 오인 두 정수는 이와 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죠. 왜 이런 일을 하느냐? 우리는 이 식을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다고 했어요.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식의 모양이 여기 있는 이 모양과 같습니다. 자, 삼은 두 수의 뭐죠? 그렇죠. 곱입니다. 삼은 두 수의 곱입니다. 사는 두 수의 뭐죠? 합입니다. 그렇다면 곱해서 삼이고 더해서 사인 수를 여러분들은 생각해내야 됩니다. 그런데 어, 이 문제를 풀 때부터 우리는 이렇게 하겠습니다. x제곱은 뭐와 뭐의 곱이죠? x와 x의 곱입니다. 이 부분은 항상 이렇게 씁니다. 자, 곱해서 삼 되는 수를 씁니다. 뭐 곱하기 뭐 있죠? 그렇죠. 곱해서 삼 되는 건 부호를 무시하면 일 곱하기 삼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 문제는 좀 쉽습니다. 그러면 더해서 사가 되려면 둘 다 플러스라 해야 될까요? 아니면 둘 다 마이너스라 해야 될까요? 그렇죠. 둘 다 플러스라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이 식은 인수분해가 어떻게 됐느냐? 얘를 괄호로 해주고 얘를 괄호로 해서 나란히 써주면 됩니다. 이렇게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삼. 자, 인수분해가 다 된 겁니다. 어? 어떻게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지? 어, 여러분들이 이걸 잘 보시면, 자, 요렇게 두 개 곱한 게 요 놈입니다. x제곱. 맞죠? 일과 삼을 곱한 게 요렇게 삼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요거는 쉽게 보이죠. 자, 이제 그러면 x와 여기 있는 이 앞에 x와 뒤에 삼을 곱했습니다. 요렇게.
잘 보세요. 몇 x입니까? 삼 엑스. 여기에 쓰면 복잡해지니까 안 씁니다. 여기 일과 뒤에 x를 곱했습니다. 몇 x입니까? x. 그러면 삼 엑스와 사 엑스를 더해서 몇 x, 아, 삼 엑스와 일 엑스를 더해서 몇 x, 사 엑스가 나오죠. 그러면 이 식을 전개하면 이 식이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틀을 만들어서 인수분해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쪽으로 와서 똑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. x제곱은 x 곱하기 x입니다. 십오는 뭐 곱하기 뭐가 있냐면 십오가 되는 수는 일 곱하기 십오도 있고 또 뭐가 있죠? 삼 곱하기 오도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보면 더하거나 빼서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돼요. 얘는 불가능하죠. 빼면은 십사나 마이너스 십사가 나오니까 삼과 오입니다. 삼 곱하기 오. 그런데 잘 보시면 곱해서 양수예요, 음수예요? 음수죠. 그러면 이 둘 중에 하나는 뭐다? 음수다. 그런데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인데 더하니까 마이너스 이다. 그럼 둘 중에 누가 음수라 해야 되느냐? 자, 이렇게 봅니다. 이렇게 곱하면 몇 x 나오죠? 오 엑스. 이렇게 곱하면 삼 엑스. 자, 오 엑스와 삼 엑스를 더하면은 마이너스 이 엑스가 아니죠. 근데 여기 둘 중에 하나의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 이 엑스 되게 하려면 여기에 마이너스 붙이면 곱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가 되니까 얼마가 됩니다? 마이너스 이 엑스. 아하, 그러면 다음 식은 인수분해한 결과가 이렇습니다. 뭐 곱하기 뭐? 나란히 씁니다. 이대로 읽어보세요. x 사이에 부호가 없으면 더하기로 봐야 되죠. 더하기 삼. 여기는 x 빼기 오. 자, 이렇게 인수분해하는 방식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은 어, 오십구 쪽에서 육십 쪽까지 있는 다양한 문제들의 인수분해를 해보셔야 됩니다. 어, 직접 해보고 잘 안되는 부분은 어, 옆에 친구나 선생님에 물어서 어, 본인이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풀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해봅시다.